같이 보시겠습니다. 전도서 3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이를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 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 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전도자가 시간에 대한 의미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데 모든 것에 때가 있고 기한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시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시간 안에 우리가 반드시 누려야 할 그 축복을 놓치지 않기 위하여 두 가지 시간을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고 사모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사모해야 할 시간은 지금입니다.
이 순간을 누리고 감사하고 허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시간을 꼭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의 시간은 영원이라는 시간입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원래 우리에게 영원을 주시고자 했는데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어리석음 때문에 그 영원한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사는 것을 가장 안타까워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어떤 사람은 제가 종종 새벽기도 나오는 그 짧은 그 길을 가면서도 밤새 술을 드시고 제가 새벽기도 나오는 시간에 귀가하시는 분을 가끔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분의 시간과 저의 시간은 너무나 다릅니다. 그 시간에 오늘 이 자리에도 깨어서 주님 앞에 나오시고 오늘 이 성전에 나오셔서 기도하시고 또 이 시간에 깨어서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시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시간을 아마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사시는 것임이 분명합니다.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의 시작의 시간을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주님 만나고 가는 것, 오늘 하루를 복되게 하는 시작이죠. 그러나 그 시간을, 그 소중한 시간이 엇갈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엇갈린 시간을 아쉬워하고 또 부러워하고 나에게 없는 것을 누리는 사람들을 그렇게 선망하면서 지내기도 하는데, 우리가 오늘 이 전도자의 시간에 대한 설명과 그 메시지를 통해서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간이 하나님에게 있어서 최선의 시간인 것을 인정하고 신뢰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지 못해서 우리는 때로는 너무나 오늘을 허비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러워해요. 그리고 그것을 허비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선물입니다. 그 지혜자가 그 지혜롭게 사는 것과 우매한 자가 사는 것을 다 보니까, 지혜자로 살고 보니까 죽음 앞에서 다 똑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분명한 것이 있는데 영원히 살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것은 우리가 언제 그 종말을 맞이할지, 우리가 종말이라 함은 개인적인 종말과 이 세상의 종말이 있는데 두 가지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개인적인 종말을 우리가 알지 못하게 하신 것이 축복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그 시간을 정말 안다면 마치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은 암 환자처럼 하루하루가 소중하기도 하면서 또 하루하루가 너무나 고통스러운 것일 수도 있습니다. 끝이 보이니까. 여러분, 우리는 끝이 보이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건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끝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한 뼘 삶이라 그랬습니다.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 그러셨습니다. 요즘 그 시간을 훨씬 뛰어넘는 시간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축복으로. 여러분, 그런데 그래봤자 하나님의 그 시간에 비하면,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그 영원한 시작과 영원한 끝같이 비교해 보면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것은 너무나 제한적인 시간이에요. 그런데 그 제한적인 시간에, 그 소중한 시간에 우리가 너무나 허무하게 헛된 것을 구하며 헛수고를 하고 있다면 그것처럼 안타까운 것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오늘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에 때가 있다라고 말하면서 굉장히 많은 시기에 대하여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다 이 시간들을 살지 않았습니까? 2절부터 굉장히 많은 때를 설명해 줍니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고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고, 너무 많이 있어서 그 때마다 우리는 그 때를 분별하고 살면 우리가 어떠한 것을 경험하든지 그 때를 누릴 수 있는 기쁨을, 그 축복을 놓치지 않을 수 있는데, 그 때에 대한 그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 또 우리에게 시간을 선물해 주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다면 우리는 후회하거나 부러워하면서 살 겁니다. 그 때를 놓쳤으니까요. 그리고 지금 막 너무나 행복한 시간을 누리면서도 불안한 거예요. 이 행복이 끝나면 어쩌지?
꿈 같은데 어떤 사람은 이 꿈 같은 시간을 누리면서도 이 꿈 같은 시간이 없어지면 어떠지? 이러한 염려까지 하고 삽니다. 여러분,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그 시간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심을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고 허물 때가 있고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는데 우리에게 허락한 시간이 얼마나 소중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시간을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누리시고 감사하시고 그 시간을 헛되게 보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헛되다는 것은 헛수고한다는 것은 그 내가 수고한 것에 유익을 얻지 못할 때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때와 시기를 다 분별하게 하실 때 내가 지금 누리고 수고하는 그 모든 것들을 이해하고 다 감사하며 살 수 있게 하신 시간입니다. 고난도 감사할 일입니다. 여러분, 너무 고난을 겪은 사람들은요, 너무 배고픈 사람들은 우리가 거들떠보지도 않는 그것 가지고 너무나 감격해요. 그 고난의 때를 겪어봤기 때문에 다 감사할 일입니다. 아파본 사람은 그것이 조금 회복되어져서 내가 그냥 평범하게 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눈물나게 감사한 거예요. 실패해 본 사람이 그 작은 것도 소중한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정말 진짜 모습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소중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헛된 것을 구하다가 그 소중한 하나님의 선물을, 그 은혜를 놓쳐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부러워하지 마시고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시간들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영원을 사랑하는, 사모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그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데 하나님 없이 살고 이 땅에서 있는 것이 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냥 내 멋대로 한번 살다가 말겠다고 그렇게 호언장담을 해요. 영원이라는 것은 없다. 죽음 이후에는 없다. 나는 이 땅에서 잘 먹고 마시고 즐기다 살겠다.
물론 지금 이 땅에서 사는 우리의 시간도 하나님의 선물이지만 하나님 정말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진짜 선물은 영원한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도 그 영원한 것에 대한 소망이 있으면 좀 바보같이 살고 어리석은 자같이 살고 실패한 자 같아도 그 영원한 것을 위하여 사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의 그 고난이 다가올 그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살아가는 자로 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근데 어떨 때 보면 그 영원한 나라에 대한 그 소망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성도님들도 있잖아요. 우리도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잖아요. 영원한 것이 있다면, 그 영원한 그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있다면 정말 믿음으로 사는 것이 가장 값진 것일 텐데, 믿음으로 사는 것이 좀 어리석어 보이고 그래서 믿음으로 살기보다는 좀 똑똑하게 살고 싶은 겁니다. 손해보고 싶지 않고. 근데 정말 진정한 축복은 그 영원한 시간을 살 수 있을 것에 대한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을 사는 것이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정말 부활이 없다면, 우리에게 그 십자가의 영광이 없다면 고난이 정말 불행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부활의 소망이 없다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이에요. 뭐하러 그렇게 삽니까? 우리도 남들처럼 그냥 이 세상 즐기고 나를 위하여 살고 그것이 목표가 돼서 그냥 그래도 짧게 이 한 뼘 길이로 준 이 우리에게 주신 인생을 좀 내 멋대로 마음껏 해보고 살고 사는 것이 행복이라고 여기겠지만, 우리가 믿은 바, 우리가 믿고 있는 바대로 영원한 나라가 있다면 어떤 것이 잘 사는 겁니까? 그 영원한 나라를 위하여 이 땅에서의 삶을 그 나라를 위하여 사는 것이 잘 사는 거잖아요. 오늘 전도자는 그 영원한 시간과 오늘 우리에게 주신 오늘이라는 시간을 둘 다 사랑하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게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믿음은 오늘을 후회 없이 감사함으로 살아내는 힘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오늘이 결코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너무 실패하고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아서도 오늘 행복하지 않고, 그 사람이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도 불안해요. 이거 오늘 끝나면 어떻게 하나. 그러지 않겠습니까? 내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어도 내가 오늘밖에 살지 못하는 것을 알게 됐다면 행복할까요? 아니요, 절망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그거 모르고 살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끝을 맞이하게 될지. 왜요? 오늘 하루하루를 마지막 날처럼 가장 소중하게 살라고. 여러분, 오늘 하루를 정말 충성되게, 오늘 하루를 가장 행복하게, 오늘 하루를 가장 의미 있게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영원한 나라에 대한 온전한 믿음으로 살 때. 그런데 그 오늘을 행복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그 영원한 나라를 완전히 아는 사람으로 오늘을 사는 사람과 그 내가 언제 마지막을 맞이해야 될지 하나님의 은혜로 그 끝을 모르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 똑같아요. 어떠한 모습으로 오늘을 살고 계십니까? 내가 언제 죽을지 몰라서 오늘을 그냥 여전히 먹고 마시고 즐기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오늘 전도자는 그것이 행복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에 대한 그 확신을 가지고 오늘을 그렇게 사는 것이 정말 행복이라는 거예요. 만사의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운행하시는 그 시간은 하나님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을 주시고 그 변화 가운데 운행하시고 어제 떴던 해가 오늘 이 새벽 기도를 마치고 돌아가시는 시간쯤에는 또 해가 뜰 겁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죠. 이전에 있던 것을 또 계속 반복하시고 계속 변함없이 그래서 운행하시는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그 시간표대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시간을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에게 허락되진 그 시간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그 시간을 가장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세요. 그럼 가장 행복하게 사는 것이 무엇일까? 무엇이 가장 행복할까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 영혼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오늘을 사는 거예요. 꼭 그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그냥 오늘을 내가 enjoy 해야지. 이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누리는 축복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주시기 원하시는, 우리가 정말 누리기를 원하는 진정한 축복은 영원한 나라를 알고 그 영원한 나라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늘을 사는 겁니다. 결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예수님 잘 믿고 사는 것을. 할렐루야. 정말 예수님 잘 믿고 사는 것이 후회하지 않을 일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면. 그러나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 것을 믿지 못한다면 오늘을 사는 가장 행복한 길은 후회 없이 그냥 먹고 마시고 사는 거겠죠. 그리고 그것을 모르고 망각하고 사는 것이죠. 그 부자들이 그러한 헛된 기쁨으로 삽니다. 근데 창고에 쌓아둔 것이 많아서 기뻐요. 야, 저거면 내가 한 100년은 살겠구나. 내 자손 대대로 유산을 물려주고 행복하게 살겠구나. 그 부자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의 이야기 가운데 그가 내일 자기가 죽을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게 이 세상에서 행복을 누리고자 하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가 다 그렇게 부자 되고 싶고 성공하고 싶고 놓지 못하고 사는 거잖아요. 근데 이것이 어리석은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할렐루야. 그 하나님의 선물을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마음껏 누리시며 믿음으로 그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늘을 사시게 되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그 시간과 때를 오늘 두 가지로 전도자가 우리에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순간을 사모하라. 어느 때를 지나든지 오늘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후회 없이. 그 후회 없이 오늘을 사는 길은 영원한 나라에 대한, 영원한 하나님의 그 나라를 향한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을 믿으시나요?
믿으십니까? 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경험하는 그 모든 것들 염려할 일이 아니라 또 아쉬워하고 부러워할 일이 아니라 누리고 기뻐하고 가장 행복하다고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그거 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을 더 축복된 모습으로 누리게 하기 위하여 시간에 대하여 말씀해 주신 오늘 말씀을 붙잡고 오늘을 가장 행복한 삶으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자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그 소중한 선물을 헛되이 놓치지 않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중보하겠습니다.